그날 이후 시묘살이를 끝내고 여인숙에 잠시 거처를 정했는데요. 할아버지의 계획은 이랬습니다. 아버지가 유산으로 남겨준 통장에 들어있던 삼억 원의 거금을 사용해 평생 살 집을 구하고 새로운 삶을 살 작정이었는데, 전 재산인 삼억 원이 든 통장을 베갯잇 속에 소중히 간직한 채 잠을 청했던 할아버지. 그날 밤 웬 불청객이 찾아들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짐을 뒤지던 바로 그때 임기응변으로 겨우 위기를 모면했던 할아버지. 대체 누가 할아버지의 돈을 노리는 걸까요?
삼억 원에 이르는 그 거액의 돈이 이제 한두 번도 아니고 이제 수차례에 걸쳐서 이제 하수구나 이제 쓰레기통에 곳곳에 버려진 채로 이제 그 신고가 돼서 이제 할아버지한테 다시 돌아온 일이 반복됐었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허기를 달래려 쓰레기통을 뒤지며 음식물을 찾던 두 노숙자. 바로 그때
어, 돈이다. 어, 내, 내, 내 거야. 뭔 소리야? 먼저 무슨 놈이 내 돈이야. 내 거. 저리 가.
쓰레기통에 버려져 있던 의문의 돈다발을 서로 갖겠다며 때 아닌 난투까지 벌입니다.
내 돈이야. 내 돈이야. 내 돈이야. 내 돈이야.
주변을 지나던 사람들까지 가세하면서 거리는 그야말로 아비규환이 되어버렸는데, 때마침 출동한 경찰.
그만, 그만, 멈추세요. 자, 이, 이거 다 뭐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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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세요. 이거 주인 없는 돈이니까 회수하겠습니다. 자, 주세요. 자, 주세요. 협조해 주세요.
그런데 말입니다. 대체 누가 쓰레기통에 돈 뭉치를 계속 버리는 걸까요? 범인을 찾기 위해 인근 씨씨티비를 확인하는데
어? 이거, 이거.
화면 속에서 무엇을 봤기에 이처럼 놀라는 걸까?
할아버지.
무슨 일인지를 알아야 저희가 수사를 하죠. 말씀해 보세요. 돈 왜 버리셨어요?
이까지 쓰레기 같은 돈 쓰레기통에 버린 게 뭐가 잘못입니까?
예?
할아버지에겐 쓰레기나 다름없다는 돈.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때는 삼 년 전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직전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고물상에서 일을 하던 중이었는데
오빠! 어, 오빠, 나 금숙이야.
아, 너 십오 년 동안 집 나가 소식 한 자 없더니 여긴 웬일이냐?
오빠, 염치 없지만 나 좀 도와줘요. 우리 집 식구 다 굶어 죽게 생겼어. 어?
너 집 나가고 아버진 병까지 얻었어. 무릎 꿇고 사죄도 모자랄 판에 뭐, 뭘 도와달라고?
오빠, 내가 이렇게 빌게. 어? 오빠, 나 좀 도와줘. 나 돈 좀 줘. 어?
다신 네 얼굴 보고 싶지 않아. 어서 가라고.
오빠, <laughs> 오빠.
여동생 금숙 씨는 백수건달인 남편 때문에 늘 가난에 시달렸는데 어렵게 도움을 청하는 자신을 매정하게 외면한 할아버지가 몹시 원망스러웠습니다. 결국 아무 소득 없이 집으로 돌아오는데요. 자신의 속도 모르고 천하태평으로 골아떨어진 남편. 당장 입에 풀칠하기도 힘든 궁핍한 상황이 그저 암담할 뿐이었습니다.
여보, 여보. 아우, 좀 일어나봐. 대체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거야? 어? 어, 제발 정신 좀 차려.
아우, 뭐야? 왜? 형님이 안 도와주신대? 어? 참, 그 친오빠 맞아? 어?
아유, 진짜.
아유, 아.
아, 속 터져. 속 터져.
그 후 여동생은 이 지긋지긋한 가난을 벗어날 계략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시묘살이를 하는 동안 아버지가 유산으로 남긴 삼억 원이 든 통장을 가방 속에 보관했던 할아버지. 여동생 부부는 움막에 불을 놓고 할아버지가 도망을 나오면 그 틈을 타 가방 속에 든 통장과 도장을 훔칠 계획이었습니다.
불이요!
하지만 생각과 달리 순식간에 불길에 휩싸인 움막. 여동생 부부가 놓은 불에 할아버지는 하마터면 목숨을 잃을 뻔했는데 결국 부부의 작전은 실패로 끝나버렸습니다. 그 후 여인 숙방에 침입한 의문의 강도를 피해 도망친 할아버지는 그만 봐서는 안 될 광경을 보고야 말았습니다.
경찰들이 인근 씨씨티비를 확인했는데요. 어, 할아버지의 돈을 버린 사람은 다름 아닌 이제 할아버지 자신이었던 거죠. 할아버지는 겉보기에는 멀쩡했지만 이제 정신지체 오 급 장애인이었다 그래요. 어, 아무래도 이제 불행한 가족사와 이제 외로움, 그리고 이제 동생에 대한 배신감에 의해서 이제 이런 극단적인 행동을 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어, 동전이나 주화 같은 경우에는 훼손하면 이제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지만 이제 지폐는 그 대상이 안 된다 그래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자신의 재산 지폐를 이제 훼손한 거기 때문에 다행히 형사처벌은 받지 않게 됐습니다.
많은 돈을
수차례 버리려 했지만 또다시 할아버지에게 돌아온 돈다발.
불까지 태우시면은 자꾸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이 돈 가지고 그만 가보세요.
때마침 소식을 전해 듣고 여동생 부부가 달려왔는데요.
오빠! 어, 진짜 미쳤어?
아, 형님, 이 돈 버리실 거면 아, 저희 주세요, 예?
니들한텐 죽어도 못 준다. 꿈 깨! 뛰게!
오빠!
아니, 형님!
오빠! 아, 아우, 속 터져, 진짜.
할아버지의 인생을 송두리째 악몽으로 몰아넣은 거액의 유산.
형님!
가족조차 믿지 못하는 세상 천지에 이보다 더 큰 시련이 또 어디 있을까요?